요즘 페이트랑 붕스 관련돼서 뭐가 이제 되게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정작 페그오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 난 좀 이해가 돼. 왜냐면은 이게 하는 사람이 없어. 생각보다 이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콘크리트들은 있거든요. 근데 정작 주변에 찾아보면 뭐 없는 느낌 약간? 사람들이 되게 궁금해하잖아요. 페그오가 평이 극악으로 갈려. 호평을 하는 쪽은 일단은 스토리는 GOAT다. 서사랑 캐릭터들이 진짜 GOAT다. 엄청 쩐다. 인플레 걱정 안 해도 된다. 솔직히 말해서 명함만 따도 다 한다. 호평하시는 분들도 단점이 없다고는 말 못할게. 근데 어지간한 단점은 죄다 커버할 정도로 이 스토리와 캐릭터에 감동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반대쪽은 그거 1000장 50만 원인데 한 장 뽑으면 1000장마저도 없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맹독성 BM 아니냐. 요즘 십덕게임이랑 달리 게다가 더빙도 없어. 뭐 CG도 뭐 없어. 연출도 없어. 업데이트 주기도 진짜 파멸적으로 존나게 느려. 그렇다고 상시로 즐길 만한 컨텐츠가 있어? 아니 없어. 심지어 아니, 컨텐츠가 있는 것도 아니야. 그리고 이제 게임 10년 돼가는데 실제로 이제 19 곧 있으면은 뭐 10주년 기념 패스 뭐 영장 이런 거 엄청 뿌리는데 UI 개편이나 게임의 재투자 이런 거 해주는 것도 아니잖아. 어? 근데 얘네 이벤트가 많아. 이벤트 있다 해. 근데 이벤트 복각 한 번도 안 해줘. 그런데 어째서 이런 걸 하는 거야? 하는 새끼가 병신이야. 거의 이 정도 취급이야. 놀랍게도 근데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은 사실 그냥 진짜 갈드컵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페그오를 절찰리에 열심히 즐겼거나 즐기고 있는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이게 아이러니예요. 이게 하는 사람들이 더 패. 약간 어쨌든 개선을 이제 바라는 요구가 많은데 아직까지 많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나마 이제 아까 얘기할 게 천장은 좀 없어질 것 같다. 얘기가 이제 나오는데 심지어 한국은 이제 아직 안 들어왔어. 일본에 이제 도입이 되고 이제 한국은 이제 아직인. 그래서 일단은 좀 이제 얘기를 할게. 페그오 하면은 많이 들어오는 질문이 있어요. 저 타입문은커녕 페이트 아예 안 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페그오 재밌게 잘 즐길 수 있을까요? 이거 진짜 많은 질문이거든요. 근데 이거 제가 답변 드릴게요. 이거 완전 네입니다. 이 오빠가 누군지 아십니까? 오베론이랑 오빠예요. 원래 나도 페이트 관심이 없었거든요. 그냥 진짜 일반인 수준이었거든요. 근데 얘 보고 이게 딱 찾아봤어요. 그래서 캡처해서 이미지 검색을 돌려봤어. 얘가 이제 페그오에 나오는 애래. 그래서 내가 아는 페이트는 세이버랑 뭐 길가메시 이런 게 나오는데 뭐지 이런 오빠가 있었나 해가지고 그냥 관심이 생겼다가 이 오빠를 보고 내가 이제 페그오를 시작을 했어. 아처가 누군지도 모르고 시작을 했다니까. 당장 이제 제가 어디까지 밀었냐면 2부 7장을 이제 방송에서도 밀고, 근데 다른 작품 아 뭐 이해가 안 된다. 아 얘네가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이해가 안 되는데 다른 작품을 봐야지 이런 게 한 번도 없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내가 페이트 안 봤는데도 인게임에서 전부 설명을 다 해줘요. 이게 나 처음에 페이트 안 봐서 그런가 했는데 그냥 나중에 다 알려줘. 그냥 보고 있으면은 그냥 알아서 떠먹여줘요. 뭐 페이트 안 봤다고 이해 못하고 이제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그런 거는 있어요. 지식의 저주에 걸려. 거기에 나오는 서번트들 있잖아. 뭐 캐스터 아처. 원래 이제 페이트 안 해본 분들이면은 아 얘네 누구지가 돼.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건데 나는 하씨 누구지? <laughs> 캐스터의 본명과 그 어쌔신의 본명도 아는데 얘네 보구도 아는데 이 새끼들 마스터가 누군지는 지금 얼굴도 이름도 아무것도 몰라. 그냥 약간 이렇게 돼. 근데 이걸 모른다고 페이트를 안 본다고 페그오를 모르는 건 진짜 이제 걱정 안 해도 돼. 진짜 오히려 상관없어. 오히려 아예 달라요. 이게 좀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페이트는 일단 대충 어떤 소원이든 이루어진다는 드래곤볼. 드래곤볼이 있는데 그게 이제 성배야. 성배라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소원이든 들어준다는 거야. 이제 이거를 이제 전 세계 단위에서 우리가 아는 아처, 세이버, 랜서, 캐스터, 뭐 어쌔신, 버서커 해가지고 대충 이제 걔네를 정규 7클래스라고 해. 그래서 그 7클래스 servant들을 이제 랜덤 매칭해줘서, 사실 랜덤은 아니야. 왜냐면은 성유물 같은 거 촉매로 예를 들어서 뭐 아서왕이 쓰던 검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러면 아서왕 나오고 약간 좀 그런 것처럼 좀 나는 진짜 랜덤 상시 픽업 돌리는데 저 새끼들은 그나마 50% 확률로 한정 픽업을 먹을 수 있는 그런 픽업을 돌린다 생각하면 돼. 이거 보신 분들에게 좀 비유하자면 요 책 있죠. 요걸 대충 영주라고 생각하고 얘가 이제 사람이잖아. 얘 마스터고 이 친구를 이제 servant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저희는 이제 이 친구가 servant. 근데 이거 좀 너무 옛날이잖아. 모를 수 있잖아. 좀 더 내가 쉽게 얘기해줄게. 그러면은 포켓몬스터를 생각해봐. 근데 포켓몬스터인데 포켓몬이 트레이너를 죽여도 오케이야. 그러니까 포켓몬이 포켓몬을 죽여도 되는데 포켓몬이 트레이너를 죽여도 오케이고 그게 좀 더 빠르긴 해. <laughs> 뭔 말인지 알겠지? 헉이 아니라 진짜예요. 요런 게 이제 성배 전쟁이다 대충. 이걸 해서 이제 대충 그냥 드래곤볼 성배 먹으려고 지들끼리 이제 죽고 죽이는 배틀 로얄을 한다. 최후의 1인만 남긴다. 진짜 단순한 플롯이에요. 줄거리 딱 이 정도. 스포 안 되는 선에서 얘기하는 거야. 포켓몬스터인데 포켓몬의 트레이너를 죽이면 이 포켓몬은 자동적으로 탈락이 됩니다. 이게 사라져요 그냥 세상에서. 페그오 스토리에 궁금할 수 있잖아. 축약을 해보려고 했는데 좀 쉽지 않은데 정말 날림으로 설명을 좀 해볼게요. 날림으로. 이게 뭐냐면 1, 2 보장 칼데아라는 기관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마술과 과학을 같이 다뤄. 근데 여기가 이제 뭐 하는 곳이냐면은 1, 2를 보장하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1, 2가 뭐냐고 물어볼 수 있어요. 왜냐면은 페그오에 1, 2란 단어가 존나 많이 나와요. 근데 진짜 쉽게 얘기할게요. 그냥 인류사. 인류의 멸망을 막기 위한 곳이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냥 쉽게 말해서 그냥 지구를 지키는 기관이야. 그냥 어려운 게 아니야. 그냥 어렵지 않아. 특성상 일반인들에게 알려질 만한 곳은 아니겠죠? 알려져서도 좀 안 되고 위치도 실제로 남극인가 북극인가 어쨌든 존나 외진데 있어요. 그래서 칼데아에서 탈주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아 진짜 미치겠다. 정신병 온다. 나 탈주하려고 딱 나가잖아요. 문 열고 나가는데 얼음밖에 없어. 카카오 택시도 없어. 뭐 아무것도 없어. 자가용 이런 거 아무것도 없어. 그만큼 외진 곳에 있어. 근데 이거 이제 주인공은 이제 뭐 하는 애냐. 이름이 후지마루 리츠카라고 이제 공식 이름이 나왔는데 그전에는 이제 구다코, 구다오 이런 식으로 불렀고 주인공은 이 칼데아에서 겨우 턱걸이로 들어온 그냥 진짜 평범한 일반인. 마스터 적성은 있는데 정말 평범한 집안에서 평범하게 자란 일반인이야. 자칭 평범 이런 게 아니라 진짜 평범해. 네, 주인공이다 보니까 사실 인성이랑 정신력이 진짜 비범한 수준이에요. 말도 안 되는 수준이거든요. 그거 말고는 다 평범해. 뭐야 이 일반인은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에요 진짜. 마지막까지 일관성 있게 가. 이제 스토리만 간단하게 말할게요. 칼데아 1, 2 보장 기관에서 마스터를 막 모집을 해. 이 애들을 이제 강의실에다가 모아놓고 칼데아 이제 대빵 이제 올가마리 씨라고 이제 이분이 이제 칼데아의 소장이야. 좀 이쁘게 생기긴 했지?
이 소장이 이 대학교 강의 첫날에 이제 OT를 하고 있는데, 아 내가 솔직히 평범하게 자라서 뭘 했는지도 모르겠고 길고 현학적이야. 그래서 내가 좀 자요. 좀 졸아요. 근데 이제 그냥 냅둬도 되는데 누나 이제 표독하잖아. 너 감히 내가 이렇게 개쩌는 연설과 OT를 하고 있는데 감히 잠을 자? 넌 손해 좀 보자. 넌 나가라 이러고 실제로 이제 그 강의실 쫓겨나요 진짜. 근데 얼마 안 있어서 쫓겨났던 그 강의실에서 폭탄 테러가 터져요. 그래가지고 거기 있던 많은 이제 마스터들과 스태프들이 거의 다 죽어. 나 말고는 그러니까 멀쩡한 마스터가 지금 없어요. 근데 내가 칼데아에 왜 왔을까? 이제 슬슬 생각해봐야 돼. 칼데아에서 마스터를 왜 그렇게 많이 뽑았을까? 갑자기 몇십 명 뽑았어. 왜 뽑았을까? 이게 뭐냐면 이제 칼데아스라는 거야. 이제 지구의 환경을 약간 이제 설정하고 지구의 과거와 미래를 볼 수 있어. 얘네 1, 2 보장 기관이잖아. 1, 2를 지키는, 인류사를 지키는 애들이잖아. 근데 이 칼데아스가 갑자기 앞으로 몇 년 내로 인류 최대 최악 절망적 사건이 일어나서 다 죄다 망할 거다. 그래서 이제 마스터들을 그래서 모집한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아까 그 스태프들이랑 마스터들이 죄다 폭탄 때문에 닦였잖아요. 그게 나 혼자야. 나 혼자 일일이 구해야 돼. 이게 내가 적절한 짤 하나 갖고 왔어요. 상황이 다 이거야. 에반게리온에서 이게 신지가 이거 좀 평범하게 살았어. 그러니까 아빠가 좀 약간 자기를 유기하고 날 거른 아빠 후회할 거야 이러면서 약간 삔또 상했었는데 갑자기 아빠가 불러서 희희낙낙하고 갔는데 갑자기 이제 저지랄 하는 거지. 얘는 그래도 주변에 뭔가 서포터는 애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나는 근데 주변에 옆에 아야나미 레이도 없고 에반게리온 초호기도 없어. 그냥 씨발 나 혼자야. 아 물론 이제 아예 없는 건 아니야. 옆에 마슈 키레이라이트라는 친구를 이제 좀 약간 붙여주긴 해요. 근데 약간 초호기급 파멸은 없어. 그러니까 사실 에반게리온 보면은 신지가 진짜 뒤질 것 같으면은 초호기가 끼액 하면서 자동 사냥 돌려가지고 그냥 다 으깨버리잖아. 여긴 그런 게 없어. <laughs> 좆될 것 같아요. 그냥 죽는 거야. 인류가 망하는 거야 진짜. 뭐 좆될 것 같다고 갑자기 막 나에게서 파멸적인 힘이 나오고 이 친구가 막 뭐 해줘 이런 거 없어요. 얘는 그냥 좀 더 덜 범부인 느낌이고 나는 그냥 범부고, 이 두 명이서 이제 지구를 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1, 2를 이제 내가 구해야 되겠죠 이제. 그래서 1, 2를 이제 어떻게 구하냐 궁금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인류사를 어떻게 구하나요? 일단 한마디로 말할게요. 레이시프트라는 걸 이용해서 과거 인류사에 발생한 특이점을 수복한다요. 말이 되게 어렵지. 그러면 쉽게 얘기할게요. 일단 레이시프트, 그냥 존나 쉽게 말하면 그냥 시간여행이야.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여행은 보통 과거에 내 몸이 통째로 가는 거잖아. 근데 이건 아니야. 이게 내 기억이 맞다면 원리가 좀 달라요. 이 사람을 영자화 시켜요. 얘를. 그리고 과거로 전송해, 이 데이터를. 그리고 그 과거나 미래 시간대에 영자화 시킨 걸 그대로 출력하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내 본체가 직접 직접 날아가는 그 느낌은 아니긴 해. 쉽게 말하면 어쨌든 그냥 시간 여행이야. 그래서 과거로 가서 인류 역사랑 다른 부분을 이제 수정하고 이제 돌아오는 거야. 근데 대충 이제 이걸 특이점을 하는 거야. 이제 히틀러가 미대에 붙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근데 이제 이런 거면은 괜찮을 수 있어. 왜냐면은 아 그러면 좋은 거 아니야 할 수 있는데 문제가 이 특이점이 진짜 안 좋은 배드 엔딩 방향으로 이제 발전을 해버리는 거지. 원래는 그냥 노멀 엔딩이었는데 갑자기 어디서 버그 찐빠가 나가지고 내가 QA팀이야. 그 버그 수정하고 다시 이제 현재로 돌아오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대충 이제 특이점을 수복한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이게 특이점이 이제 각각 시간대에 이제 여러 개 있어요. 이제 처음에는 이제 튜토리얼 부분 후유키시에서 이제 처음 시작을 합니다. 키시가 어디냐 하면은 아까 내가 얘기했던 페이트의 성배 전쟁이 진행되는 그 배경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제 아처, 세이버 뭐 얘네들끼리 서로 이제 배틀 로얄 벌이고 있는 곳이 후유키시야 그냥. 그래서 이제 할배들이 이제 후유키시 보면은 이제 약간 와 약간 이런 거지. 그리고 이 이후로는 이제 거의 이제 자체 오리지널 스토리로 가요. 이제 페이트랑 완전 관련이 없는. 그냥 이거만 보면은 딱 봐도 다르죠, 스토리가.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거니까 페스나를 몰라도 페그오를 즐길 수 있다고 하는 게 그거야. 페스나를 알면 아까 얘기했던 이제 후유키시에 나오는 애들부터 이제 약간 와 이러겠지만, 근데 그런 거 몰라도 그냥 그거 자체가 재밌어요, 그냥. 야, 이해가 좀 되시나요? 제가 뭐 준비해서 온 게 아니라서 이해가 잘 됐어? 좀 이제 알겠지? 그러니까 페그오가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나쁘지 않은 시놉시스 아닌가요? 뭐 할만해요 실제로. 솔직히 말하면 다들 막 1부 5장까지는 쓰레기다 이러는데 사실 그 정도 진짜 아니야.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밀면은 재밌게 먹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런 나도 2장은 못 먹는데 어쨌든 2장 빼고는 솔직히 나는 1장은 오히려 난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먹을만 합니다. 생각보다 못 먹을 정도 아니야. 사람들이 워낙 그러니까 페그오 장점 얘기할 때 이제 스토리만 얘기하는데 이제 그거 기대하고 와서 먹으면은 좀 애매할 수 있다는 거지. 생각보다 재밌어서 스킵 안 하고 봤어 그냥. 페그오 요약해주세요 하면 다들 아 존나 긴데 이러거든요. 그리고 약간 신나서 할 말 존나 많은데 풀고 싶은 설정 존나 많은데 이거 많이 파면은 아 예 이러고 그냥 가버린단 말이야 듣다가. 그러니까 이 정도만 얘기하고 내가 참는 거야. 재밌으면 뭐 더 보던지 니들이. 아니 진짜. <laughs>